물 설고 낯선 이 땅에 새 터전 마련하는 이유는 가야산 때문이지요. 집을 짓기 시작한 지 2달째, 부부는 매일같이 이곳을 둘러봅니다.
재밌죠?
어떨 때가 제일 재밌어요? 이렇게
이제 모양이 자꾸 갖춰질 때 이제.
올라가는 벽돌 하나하나도 내 집이다 생각하니 예사롭지 않은데요. 원래 집이 있는 대구에서부터 오는 길이 언제나 즐겁기만 합니다.
아유, 언제쯤이면 다 끝나겠습니까?
앞으로 한 2달 정도 끝나 싶은데.
그러면 재밌게 살겠네, 뭐.
재밌게 살아보시죠.
<laughs> 그러지 뭐. 앞에 전망을 확 트여가지고 좋은데 우리 저기 다음에는 뭐 심을까?
이제 예쁜 꽃도 앞에 하단에 좀 심고 이제 좀 가까이죠.
부부는 원래 10년 전부터 이곳에 텃밭을 가꾸었는데요. 이것저것 조금씩 농사지어 가까운 사람들과 나눠 먹기 위한 것이었죠.
뭐 배추하고 봄에 매실도 하고 뭐 감도 조금 하고 뭐 고구마 뭐.
전문적으로 짓는 농사가 아니다 보니 자연 그대로 자라도록 인위적인 관리는 하지 않습니다.
구멍이
벌레 많이 먹어서 그렇지요.
왜 이렇게 벌레가 많이 먹었대요?
벌레가 많이 먹지요. 배추만지 벌레 잘 먹는 거 없어요.
수확한 무와 배추 들고 향한 곳은 귀농인 모임 이끌고 있는 박삼태 씨 댁.
어서 오십시오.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뭐 이렇게 많이 가져오십니까?
저희가 농사지가
아유, 아유, 잘 먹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 무가 좀 맛있게 생겼네.
6년 전 귀농해서 사과 농사 짓고 있는 선배 귀농인에게 이런저런 조언을 듣고자 들른 길입니다.
우리 가야산이 좋아서 일로 왔는데, 뭐 거의 이제 가야산하고, 뭐 자고 나면 가야산 쳐다보고, 그러니까 이제 일을 하더라도, 여기 특히 이제 해발이 높고 공기가 좋고 뭐 경치도 좋고 하다 보니까 훨씬 힘이 덜 듭니다.
가야산 자락이 제2의 고향이 된 이들이기에 공통된 화제도 많습니다.
재미도 있고, 예.
예.
좀 뭐, 그러십니다. 안 하다가 또 하니까.
이제 집 짓고 예, 들어오시면은 자주 좀 오시고.
회장님이 좀 잘 봐주셔야 되지.
자주.
아이고, 무슨 말씀. 젊은 사람들이 잘 봐줘야지. 뭐. 예. 묻어놨습니다.